인원수를 늘리고 싶어요. 열 명 늘리는데 필요한 수수료는 구만 포인트일세. 참고로 자네 길드는 현재 어, 포인트 개 많고요. 몇 가지 늘리지? 오십오 명? 그 오 명은 뭐야? 열 명씩 늘릴 수 있는데? 그 애매한 오 명은 뭐야? 반올림해서 육십 명 늘리라는 얘긴가? 어? 어? 늘리는 거 이제 안 나온다. 아! 뭐야! 이게 뭐야! 나 길드 없어졌어! 나 뭐 했어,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없앤 거 아니야? 혹시? 헉! 미친년인가 봐! 어떡해!
Uh, yeah. 이리 틀어지며 회기를 흔들며 이곳을 당장 떠나 돈을 숨겨두었어. Yeah. 지갑은 그런데 상황 신사답질 못해. 만약 가라앉게 된다면 헤엄쳐 나올게. Yeah. Uh. 초토화 상태야 나. 절대 시간은 멈추질 않아.
어떡해!
뒤로 갈 일도 없게 거야.
나 어떡해, 진짜로.
위로받으면 눈물이 나와. 아, 우리 그랬었죠. 분명 사랑했었죠. 어떻게 우리가 우릴 만나.
이거 복구 안 해주나?
힘껏 사랑했었죠.
아니, 여기 길드 해산이 같이 있을 줄 몰랐지.
실수란 것만 같죠. 언젠간 꼭 잘못될 테니까.
나 어떡해. 나 진짜 죽고 싶어. 어떡해.
어, 쏟아버려 왈칵 눈 감는 것만 여유야. 행복은 빨리 지나가. 숨 한 번 쉬고 나니까 하늘까지 닿았다면 추락하는 거리까지 비례해서 계산보다 길어질 수밖에. 너가 나에게 가르쳐준 모든 것 연구하고 배웠으며 매달려 살아서 우리 처음 만난 장면 잊은 채로 떠나 월컵 시작 아무도 기억 못하는 것처럼. 초토화 상태야 나. 절대 시간은 멈추질 않아. 뒤로 갈 일도 없게 거야. 위로받으면 눈물이 나와. 아, 우리 그랬었죠.
나 어떡하냐. 아, 이거 어떡해요. 이거 복구 돼요, 혹시?
분명 사랑했었죠. 어떻게 우리가 우릴 만나.
아,
힘껏 사랑했었죠. 실수란 것만 같죠.
나 어떡해.
언젠간 꼭 잘못될 테니까.
넌 이미 알아 우리 이러다 좆돼. 너랑 나랑 꼭 우리 둘 중에 못된 점 있는 게 아니야. 뭐가 더 필요해. 비록 도망가진 건 너보다 나 쪽에.
나 어떡해.
이렇게 하다 안 봐도 결과는 뻔해. 처음인 것처럼 우리 서로를 도태. 타오를 것 같은 그런 감정은 어디에. 위로하는 척은 하지 말아줘 no thanks.
나 어떡해요.
Hey baby 너랑 내일엔 공할 건데 어떡할래 이젠. 더 인해 우리가 너무 모든 것들을 다 피해가야 돼 yeah. 아직도 진심은 여기에 있어요 the only one.
그럴까요?
어차피 뒤로 가지도 못할 건 난 지워 이걸.
아, 나 진짜 우울하다, 갑자기.
초토화 상태야 나.
어떡하냐.
절대 시간은 멈.